거기 저 성북동에 우리 선천하고의 그 친지 갖고 계신 분이 있어요. 계세요. 그래서 아, 아버지께서 암만 해도 안 되겠다. 내가 거기 있다 몸을 피해야겠다. 그래가지고 참 이 인부들, 인부들 차림으로 밀짚 모자 집어쓰고 그리고 저 허름한 몸 차림으로서 막 문을 나, 근데 내 가식인데 상당히 혼자 우리를 놔두고 가시가 싫으셨지. 나가는데 참 그 운명이지. 그 인민그 보위부 놈들을 뭐가 닥친 거야, 집에 와서.
나가려고 하는
예, 칠월 육일이니까 며칠 사이 안 돼. 우린 그러니까 우린 전쟁 납치자라도 뭐 오랫동안 말이지 무슨 서울에서 있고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납치된 거하고 또 달라요. 어. 그만큼 걔들이 지, 하나 그 요, 요 주인물로 또 아주 납치하려고 계획적으로 왔던 놈들이야. 그러니까 나가려고 그러시는데 먼저 먼저 하고 그러는데 그들이 다쳤어. 그래서 아버지 한자를 대신 있습니까? 그러면 지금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지만 옛날에 또 그, 그들 어른들께서는 분명하게 또 고지식하시니까 뭐냐, 나다. 그러니까 잠깐 모시겠습니다. 아, 그래서 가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후에 이제 우리 애는 이제 그도 영원 이제 이별이 된 거지. 그 닥치고 했을 적에는 아버지가 이제 우리는 집안에 있었고 바깥에 있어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대충 되면 한 서너 명 된 것 같아. 어, 두서너 명. 그래가지고 그 앞에 바로 만진짝에 파출소가 있거든.
대문 앞에서 그러면은 납치가 된.
그렇지. 말 앞에 파, 파출소가 있거든. 지금도 있을 거예요, 파출소가. 그리고 거기서 성북서가 가깝고.
음.
그러니까 거기 계시다니 성북서로 이제 연행이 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서 이제 가니까는 이제 만날 수도 없고 뭐 그러는데 경로가 이제 서대문 형무소에 가셨겠지. 그래가지고 구이팔, 구월 이십칠일 날 내가 아주 지금도 통 아주 한탄스러운 거, 아주 통감스러운 거는 구월 이십팔일 날이 서울이 수복이 됐단 말이야. 그때 아마 이 구월 십오일 날에 이제 인천 상륙작전이 개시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이십일 경 됐을 적에는 꽁꽁 거리고 포 소리가 들리고, 어, 뭐 포가 또 장애는 소리가 들렸어. 나는 이제 그때 지하 이제 숨어 있었고, 내 왔다가 내 동생이 이제 그 왔다. 아, 나이가 어리니까 걔는 인민군을 안 잡아가니까, 어? 그냥 걔가 이제 도중에 연락 노릇하고, 나는 이제 보든가 뭐 하기도 뭐 딱 인민군 더더구나 반역자나 집이라 해가지고 하다가 가끔가다 밤에 와가지고 뒤지고 그랬으니까. 어. 아, 새벽 이렇게 내가 이제 찾아보니까 그냥 막 그냥 수, 수천 명, 수십 명이 막 신발 끌고 잡혀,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이 새벽에 밤에 소리가 막 들려. 내 지금 후회하는 것이 성공했건 안 했든 간에 거기에 내가 같이 그 대를 내가 끼어들어갔으면 아버지 찾았지 않느냐. 그래가지고 탈출을 해도 같이 될 수 있잖아요. 이런 생각이 나요. 끌고 간 것은 여기 대해 가지고 지금 저, 그 정부의 책임은 그건 첫째 국민을 기반하고 보호하지 못한 책임이 있고, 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충분한 말이지 현재에 됐으면은 참 뭐한 그 후손들에게 말이지 보상할 책임이 있어. 그걸 해야 돼. 국가라는 게 뭐야? 그런 게 해야 되는 건데, 아버지, 어머니, 음, 내게 뭐 지금 뭐 말씀한테 전할 수 있겠어요? 그러나 아무리 저승이 좋다 해도 이승보다 내가 하겠습니까? 저는 그래도 이승에서 그래도 살았습니다. 그동안에 여기서 아버님, 어머님의 그 불행했고 전 첩적되어 있는 그 고난은 전부 다 깨끗이 씻으시고 내내 그 혼비도 편안하고 이렇게 사시면서 내내 저와 우리 모든 후손들과의 인연을 갖다가 저희들은 같이 보좌하겠습니다.